안녕하세요. 러블리 로즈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제가 언박싱 했던 <laughs> 다수야 농원에서 데리고 왔던 아이들 분갈이를 해주려고 해요. 얘네가 화분에서 분리돼서 왔거든요. 화분에서 분리돼서 왔기 때문에 얘네를 오늘은 <laughs> 분갈이. 얘는 물랑루즈예요. 물랑루즈인데 예쁘죠? 지난번에 밤에 언박싱해서 색깔이 잘 안 나왔죠. 제가 얘를 수요일날 받고 오늘 토요일이니까 한 3일 정도 베란다에 뒀더니 색감이 살짝 빠졌어요. 물랑루즈 3두 군생이에요. 예쁘나요? <laughs> 물랑루즈고 얘는 샤포테예요. 아우, 잎장을 자꾸 떨어뜨리네요. 제가 가져오다가. 샤포테 3두 군생이에요. 샤포테 3두 군생인 거고, 그리고 얘는 라튤립. 라튤립은 4두 군생, 4두 군생이고요. 색감 제가 오묘에서 신비로워서 데리고 왔다겠죠? 그리고 얘는 블러드마리아. 블러드 마리아도 제가 색감 독특해서 데리고 왔다고 한 요 블러드 마리아인 거고요. 와, 얘네들 분갈이 할 건데 제가 오늘 더워서 키핑장에 5시쯤에 왔거든요. 5시쯤에 오고 와서 커피 마시고 놀고 지금 6시 40분쯤 됐는데 키핑장에 32도예요. 와, 너무 덥죠? <laughs> 너무 더운 거고, 제가 갖고 있는 샤포테 보여드릴게요. 얘는 대성다육에서 제가 사두 군생? 그때 5만원에 데려왔었는데 샤포테가 이렇게 예뻐져요. 얘는 좀 묵어 있어 갖고 5만원에 데려온 거고, 5만원도 굉장히 가격이 다운된 거예요. 작년에 비하면. 요 샤포테 보니까 3월 13일 날 분갈이를 해줬나 봐요. 요 샤포테가 있고, 요 샤포테도 좀 전에 샤포테처럼 묵어서 빨간색으로 변했으면 좋겠네요. 얘네들이 화분에서 분리는 되었지만 흙은 뿌리가 정리가 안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름이라서 웬만하면 뿌리 안 건드리고 그대로 심어주고 싶지만, 보면은 얘네가 피트모스랑 펄라이트, 거의 피트모스랑 펄라이트만 있어서 뿌리를 안 털 수가 없어요. 맘 같아서는 안 털고 그냥 해주고 싶은데 안 털을 수 없는 <laughs> 그런 흙이라서 그냥 털어줘야 될 것 같아요. 일단 하엽 정리하고, 날씨가 더우니까 키핑장에 회원님들이 안 오시다가 지금 저녁 때가 되니까 다들 한 명 한 명 모이시네요. 더우니까 낮에는 다들 엄두를 못 내고 저녁 때 아이들이 이 무더위에 키핑장이 집보다 더 덥거든요. 계속 환기는 되고 있지만 비닐하우스이기 때문에 더워요. 선풍기가 엄청나게 많이 돌아가고 있거든요. 그래도 더운 건 덥죠? 이렇게 블러드 마리아도 얘도 마찬가지예요. 얘도 마찬가지로 다 피트모스라서 흙 털어줘야겠네요. 제가 한여름에 분갈이하고, 그러니까 구독자님들이 분갈이하고 물을 언제 주냐 이렇게 물어보는데요. 분갈이하고 보통 일주일 있다가 아주 소량 줘요. 아주 소량 마사오이로, 복토이로 아주 소량 찔끔 정말 수분 축여주는 정도로 여름에는 그 정도만 살짝 주고, 다시 일주일 되면 또 살짝 주고 그렇게 하거든요. 와, 얘도 마찬가지예요. 흙을 안 털어줄 수 없는. 한여름에 분갈이가 겁나시잖아요. 제가 진짜 요 삼복더위에 분갈이를 하잖아요. 삼복더위에 분갈이를 하고 얘가 괜찮은지 안 괜찮은지 다음에 알려드릴게요. 물론 키핑장이랑 베란다랑 환경이 달라서 키핑장은 환경이 다르니까 괜찮을 거예요 이러지만, 베란다보다는 가정집보다는 환경이 좋아서 제가 겁없이 분갈이를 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생각해보니까 제가 두 번째 여름이거든요. 올 여름이 다육생활 하면서 작년에 왕왕초보일 때 첫 번째 여름이었고 지금은 초보일 때 두 번째 여름인데요. 작년에는 생각해보니까 최장 최장기 장마였다고 해야 될까요? 정말 또 비가 와 할 정도로 장마가 이 중부지방은 거의 2달 가까이 장마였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제가 키핑장에서 습하긴 했어도 더 덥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근데 올해는 정말 변화무쌍한 햇볕이 났다, 비가 갑자기 쏟아졌다 그러면서 온도는 고온이고 완전히 폭염인 거죠. 폭염. 고온이면서 습도도 높은 그런 여름인 거예요. 작년이랑은 생각해 보니까 작년이랑은 환경이 너무 달라요. 그래서 올 여름에 분갈이 해도 얘네가 괜찮은지 <laughs> 제가 완전 실험정신이라고 할까요? 그래서 올 여름을 잘 견디면 내년 여름도 괜찮지 않을까 싶네요. 이렇게 뿌리 다 털은 거고요. 이제 심어 볼게요. 제일 먼저 물랑루즈를 해볼게요. 물랑루즈는 요 퍼플 도담 시리즈에다가 오늘 아이들 분갈이를 해줄 거예요. 배수층은 제가 다 깔아놨고요. 오늘 날씨가 갑자기 흐려지는 게 꼭 또 소나기가 올 것 같은 그런 날씨예요. 흐려졌어요. 갑자기 햇볕 쨍쨍했었는데 요즘 다육이 관리하기가 너무 힘드네요. 날씨가 이래서. 굵은 마사로 복토해줘요. 중간 마사는 중간 마사로 복토하고, 얘는 물랑루즈 이름표 꽂고, 이번에는 라튤립이에요. 라튤립도 퍼플 도담에 해줄게요. 엄청 예쁠 것 같죠? 이렇게 해서 라튤립 완성. 다음에는 샤포테도 요 보라 도담에다가 해볼게요. 샤포테는 제가 어제 언박싱하고 이쪽 또 키핑장으로 가져올 때 다시 포장하고 이러면서 입장이 좀 떨어졌어요. 안쓰럽네. 앞뒤가 바뀌었는지 확인했어요. <laughs> 제가 막 하다가 보면 어떤 때는 막 앞뒤를 화분을, 무늬 있는 화분을 앞뒤를 바꿀 때가 종종 있어갖고. 얘도 중간 마사로 복토해 줄게요. 입장이 떨어질까봐 굉장히 조심하고 있어요. 안 돼.
샤포테도 완성이에요. 이젠 블러드 마리아는 요 빗살 화분에다가 해줄게요. 요 블러드 마리아는 도담에다가 해주려고 했는데 사이즈가 마땅한 게 없어서 여기 빗살 화분. 이렇게 해서 <laughs> 대성다육에서 온 예쁜 아이들을 이렇게 퍼플 도담에다가 분갈이를 했어요. 얘는 블러드 마리아, 블러드 마리아는 요 빗살 화분, 물랑루즈예요. 물랑루즈 항공샷. <laughs> 물랑루즈는 이렇게 단지 스타일 보라 퍼플 도담에다 했고요. 얘는 라튤립이에요. 라튤립도 이렇게 퍼플 도담, 샤포테도 이렇게 세트로 이렇게 퍼플 도담에다가 예쁘게 분갈이를 했고요. 요 샤포테가 이렇게 3두 군생이에요. 옆에 샤포테, 이 샤포테 너무 예쁘죠? 요 샤포테처럼 옆에 샤포테도 되면 예쁘겠죠? 이렇게 나란히 놓고 보니까 흐뭇하네요. 샤포테가 옆에 샤포테처럼 빨개질 생각을 하니까 흐뭇해져요. 이렇게 해서 오늘 대성다육에서 온 아이들 분갈이 영상을 마칠게요. 오늘도 러블리로즈다육TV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